우리는 오랫동안 뇌는 한번 완성되면 변하지 않는다는 믿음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현대 뇌과학은 이 전제를 과감히 뒤엎었습니다. 뇌는 스스로를 바꾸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 부릅니다. 이 개념은 단순한 패러다임 전환을 넘어 다양한 신경정신과적 증상에 대한 치료 접근 방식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비바브레인 TMS 센터가 있습니다. 비바브레인은 신경가소성의 원리를 실제 임상에 적용하여 자폐스펙트럼, ADHD, 언어지연, 우울, 불안장애 등 다양한 발달 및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에게 비약물적이고 뇌 중심적인 치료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신경가소성이란 뇌가 경험이나 학습에 따라 신경회로의 연결 구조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말합니다. 어린아이뿐 아니라 성인의 뇌에서도 이 기능은 계속 유지되며 외부 자극에 따라 새로운 회로가 만들어지거나 기존의 회로가 강화되거나 약화됩니다. 즉, 자극이 올바르게 전달되면 뇌는 다시 배울 수 있고 다시 연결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신경가소성은 상처 입은 뇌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를 자극하고 조율하는 것이 바로 비바브레인의 핵심 치료법 TMS 경두개 자기자극술입니다. 그렇다면 비바브레인 TMS 치료는 어떻게 신경가소성을 이끌어낼까요? 비바브레인에서는 정기적인 정밀 QEEG, 정량 뇌파 검사를 통해 아이의 뇌 활동을 면밀히 분석하고 과활성화 혹은 비활성화된 뇌 부위를 구체적으로 파악합니다. 이후 해당 뇌 부위에 TMS 자극을 주어 비정상적인 뇌파 활동을 정상화시키고 뇌의 연결성을 회복시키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불안, 감각과잉, 충동성은 뇌의 특정 부위인 편도체, 전두엽의 과활성 상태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의력 저하, 무반응, 언어 지연은 해당 회로의 비활성화에서 유래합니다. TMS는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피부나 뇌를 절개하지 않고도 특정 부위의 자기장을 통해 미세 전류를 유도함으로써 안전하게 뇌 회로를 자극합니다. 특히 비바브레인의 딥코일 TMS는 보다 깊은 뇌 부위까지 도달 가능하여 일반적인 표면 자극보다 더 정교하고 깊이 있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신경가소성의 회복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TMS 치료 2개월 차 말이 거의 없던 아이가 처음으로 엄마를 불렀습니다. 3개월 차에는 지시 수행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며 물 주세요, 싫어요처럼 짧은 표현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4개월 차에는 드디어 또래 아이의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하는 장면이 처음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언어 발달을 넘어 신경회로가 서서히 깨어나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부모님과 아이에게 단순한 기술적 진전이 아니라 함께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소중한 희망을 선사합니다. 현재 많은 아이들이 항우울제, 항불안제, 주의력 개선제 등 다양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급성기 증상 조절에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약물은 근본적으로 뇌회로 자체를 회복시키지 못하며 장기적인 복용 시 부작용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비바브레인은 이러한 약물 중심 치료의 한계를 인지하고 신경가소성을 기반으로 한 근본적인 회복 모델을 제시합니다. 약물을 줄이길 원하는 부모님께는 뇌회로가 안정될 때까지 점진적인 감약 계획을 세워드리고 감각 조절이 필요한 아이에게는 해당 회로를 자극하여 뇌의 반응 역치를 낮추고 언어 지연 아동에게는 측두엽 중심의 자극을 통해 언어센터를 활성화시키는 정밀 프로토콜을 제공합니다. 왜 지금 신경가소성에 주목해야 할까요? 아이의 뇌는 아직 완성된 구조가 아니라 변화와 성장 가능성이 무한한 상태입니다. 특히 만 7세에서 17세 사이의 뇌는 전두엽이 빠르게 발달하는 시기로 TMS를 통한 자극이 가장 효과적인 시기로 여겨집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강화된 강박회로, 부정적인 감정 기억, 자폐적인 고립 상태가 더욱 굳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에 정밀한 자극과 환경 조율을 통해 뇌가 다시 연결되기 시작하면 아이는 단순히 행동을 교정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표현하고 세상과 연결되는 놀라운 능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비바브레인의 궁극적인 비전은 뇌와 마음의 통합, 그리고 아이의 빛나는 삶을 여는 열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비바브레인이 추구하는 치료의 목표는 단순히 문제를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뇌파의 흐름을 통해 아이의 내면을 깊이 이해하고 뇌와 마음의 균형을 회복함으로써 아이가 자신답게 더욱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튼튼한 토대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스스로 감정 조절이 가능하도록 말이 없어도 소통할 수 있다는 희망을, 그리고 마침내 말하게 되고 움직이게 되고 환하게 웃게 되는 삶을 우리는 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뇌는 놀랍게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도 분명히 변할 수 있습니다. 신경가소성은 결코 기적이 아니라 원래부터 뇌에 내장된 회복의 놀라운 본능입니다. 비바브레인은 그 가능성을 과학으로 정밀하게 측정하고 아이마다 다른 뇌 회로를 세심하게 조율하며 부모님과 함께 새로운 삶의 문을 열어가는 통합적인 뇌 기반 치료기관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증상을 없애는 것을 넘어 아이라는 소중한 존재가 원래 품고 있던 무한한 가능성을 되살리고자 합니다. 그 첫걸음은 바로 뇌를 다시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비바브레인이 제시하는 새로운 희망의 비전입니다.